안녕 아이들. 자, 오늘은 교과서 이백구십사에서 이백구십칠 페이지까지 있는 주제 칠십, 아, 중단원이 바뀌었어요. 사. 대한민국의 발전 중 칠. 외환위기와 사회경제적 변화. 다시 말해서 어, 사 다시 칠에서 배울 내용은 사회경제적, 아니 거꾸로 봐야 될 것 같아요. 경제, 사회적 내용이 중심이고, 어, 먼저 주제 칠십은 세계화와 외환위기에 대해서 보는 내용입니다. 어, 내용은 칠십 그리고 주제 칠십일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꺼번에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주제 칠십, 주제 칠십일. 먼저 내용을 한번 보면, 자, 교실 열기, 세계화와 외환위기라고 되어 있고, 오른쪽 그래프는 외환위기 이후 다국적 기업의 매출액과 각 국가의 국민 총생산을 비교한 것인데, 다국적 기업은 초국적 기업 또는 세계기업이라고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여러 국가의 지사, 판매회사, 공장들을 두고 활동한다. 미국에 본사를 둔 다국적 유통기업 월마트의 경우 매출액이 터키의 국민 총생산액을 넘어서기도 하였다. 그래서 하나의 기업이 하나의 국가보다 더 많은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는 지금 그래프가 보입니다. 비에프, 지엠, 아이비엠, 까르푸, 푸조, 소니가 각각 터키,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이남 지역, 핀란드, 필리핀, 헝가리, 알제리, 페루보다 더 매출액이 높다는 거죠. 이렇게 다국적 기업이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인가? 자유시장과 규제 완화를 강조하는 신자유주의적인 세계화로 인해 상품, 서비스, 자본의 이동이 자유로웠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세계화의 전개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세계화 전개의 배경을 먼저 보면, 음, 먼저 산업혁명 이후에 교통, 운송 기술의 발달이 일어나고, 이로 인해서 지역 간의 시, 공간적 거리가 단축된 거죠. 시간적으로도 공, 공간적으로도. 또한 정보통신 기술이 혁신을 일으키면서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해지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또 당연한 교과서적인 이야기였고, 자, 그러다가 자본주의 선진국들이 신자유주의 정책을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실시하게 돼요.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어, 여러분들이 아마 사회 시간에 배웠을 만한 경제 정책의 변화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경제 정책의 고전 경제학에 시작하면 애덤 스미스라는 사람이죠. 애덤 스미스.
보이지 않는 손을 주장했던 사람. 그래서 어떤 주의예요? 음, 자유 방임주의. 국가는 상관하지 마라. 그러면 보이지 않는 손이 모든 것을 해결할 것이다. 그래서 국가는 뭐 경찰 정도, 치안 정도만 담당하면 된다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자유방임주의의 변화가 찾아왔던 것이 천구백이십구 년 대공황이라는 사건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보이지 않는 손이 모든 것을 다 조절 가능하다고 했지만 조절이 안 돼가지고 대공황이 일어났던 거죠. 이에 대한 반대 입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경제학자 케인즈였고, 케인즈에 의해서 자본주의에 대한 수정, 약간의 음, 사회주의 성향을, 사회주의적인 요소를 어, 산입한 수정 자본주의가 나타나게 되죠. 이 수정 자본주의는 다른 말로 케인즈주의라고도 부르는데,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복지, 보건 등에 신경을 써야 된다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 내용이었는데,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주류를 이루다가 천구백칠십 년대 세계 경제가 조금 둔화가 되면서 다시 앞서 있었던 자유방임주의와 합사한 신자유주의가 주목을 받게 됩니다. 이 신자유주의를 내세웠던 사람은 앞선 애덤 스미스나 케인즈보다는 덜 유명한 밀턴, 밀턴 프리드먼이라는 사람인데, 이 경제학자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였던 두 나라, 영국과 미국이었고, 당시 영국의 총리 마가렛 대처와 로널드 레이건이라는 사람이 받아들이면서 이 영국의 대처가 있었을 당시의 경제 정책을 대처리즘, 그리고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이 있었을 때 당시의 정책을 레이거노믹스라고 보면서 신자유주의 정책이 천구백팔십 년대 적극적으로 투여되기 시작했다는 점이죠. 그래서 자유무역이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는 경향을 갖게 됩니다. 이것을 심화시켰던 사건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만들어진 세계무역기구의 더블유티오가 출범되게 된 거예요. 어, 천구백구십오 년에 세계무역기구는 갑자기 등장한 것이 아니라 이미 천구백사십칠 년에 만들어졌던 관세 및 무역에 관한 일반협정 지에이티티 가트가 먼저 있었는데, 이것이 확대 돼서 펼쳐진 것이 바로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가 된 거죠. 그래서 다국적 기업 및 금융자본의 초국적 이윤을 추구하는 것이 가능해지는 시점이 됩니다. 당시 우리나라의 대통령은 김영삼 대통령이었고, 김영삼 대통령은 천구백구십오 년 더블유티오가 출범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십일 세기를 앞, 눈앞에 두고 있는, 아, 눈, 눈앞에 두고 세계는 지금 새로운 질서가 펼쳐지고 있다. 세계와 더불어 더블유티오가 출범하며 나라와 나라 사이에, 지역과 지역 사이에 치열한 무한 경쟁이 벌어지는 시대가 올 것이다. 올해 정부는 물론 모든 국민이 세계화를, 자유무역을 본격 추진하는 해가 되어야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천구백구십육 년, 아이고, 아이고, 천구백구십육 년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경제협력개발기구에 가입하면서 신자유주의 정책이 본격화되게 되었다는 점이죠. 자, 문제는 잘 된 게 아니라 잘 되지 않았나 봐요. 자, 김영삼 정부의 신자유주의 정책은 결과적으로 이제 기업 규제를 완화하고 시장을 개방하는 정책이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일부 대기업들이, 특히 부도덕한 대기업들이 사업을 아주 억지로 확장하면서 어마어마한 대출을, 채권을 빌려다가 사업을 확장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초중반에 동남아시아에서 외환위기가 먼저 일어나자 그 외환위기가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쳤고, 빚으로 사업을 확장했기 때문에 빚을 바로바로 갚을 수가 없게 되자 연쇄적으로 기업이 무너지는 연쇄 부도가 일어났고 무역은 적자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천구백구십칠 년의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에 어, 당시 이게 삼월과 구월 기사 같은데, 삼월과 구월에 연속적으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사람들이 위기의식을 느낄 때 한국 경제 위기가 아니다 라고 자꾸만 정부가 얘기를 해요. 위기인데 위기가 아니라고. 그러다가 어, 재작년에 있었던 영화 국가 부도의 날과 같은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거죠. 주가가 폭락하고 원화 가치가 하락하고 국가 신용도가 하락하고 천구백구십칠 년 결국 십일월에 국자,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의 긴급 구제금융을 요청하게 됩니다. 당시에 어떠한 상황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어, 뉴스 기사의 모음집인데요. 한번, 아, 이거는
사상 최악의 경제 위기가 시작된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계산이 맞다면 대한민국 국가부도까지 남은 시간은 일주일입니다.
두 사람은 방문을 걸어 잠근 채 약 한 시간가량 밀담을 나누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부가 결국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구제금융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경제 우등생 한국의 신화를 뒤로한 채 사실상의 국가 부도를 인정하고 국제기관의 품 안에서 회생을 도모해야 하는 뼈아픈 처지가 된 겁니다.
국제통화기금의 유동성 조절 자금을 지원해 줄 것을 요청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특별 담화에서 김 대통령은 먼저 경제 난국이 초래된 데 대해
대통령으로서 국민 여러분에게 참으로 송구스러울 뿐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허리띠를 졸라매고 고통을 분담하여 위기 극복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오후 김포공항을 통해 입국한 아이엠에프 실무대표단은 토마스 발리노 금융환율팀장 등 세 명입니다.
각 가정에서 이렇게 잠들어 있는 외화는 언제든지 저축을 했다가 이 상태로 되찾을 수 있고 이때는 이자도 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아진 돈은 몸져놓은 우리 경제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 수모를 재도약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을지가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오늘 주가는 폭락해서 종합주가지수가 지난 십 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해외여행을 하면서 이 같은 신용카드로 오천 달러 이상 쓰게 되면 그 사용 내역에 대해서 철저한 조사를 받게 됩니다.
이곳의 음식은 대부분 수입 원료를 쓰고 있고 여기에 로열티까지 꼬박꼬박 달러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점을 통해서 물이 새듯 우리의 달러가 새나가고 있습니다.
비용도 절감이 되고 또 바이어들도 나름대로 한국 음식을 접할 수 있게 돼서 상당히 좋아하고 또 계약은 뭐 물론 더 잘 됩니다.
결코 회사의 문을 닫을 수 없다는 담화문을 통해 당장 전 임직원의 사표를 제출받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여의도에서 음식점을 운영하는 김수동 씨는 오늘 큰맘 먹고 음식값을 전보다 십 퍼센트가량 내렸습니다.
아, 저 혼자 잘 살 수는 없고 모두 같이 살아야 되는데 이 근처에 근무하시는 분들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서.
궁금하셨습니까?
어제의 경우에는 평일에 삼십 회 정도.
삼성그룹이 임원의 급여를 삭감하고 내년도 투자를 축소하겠다는
하루하루 일자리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내몰리는 거에 대해서 노동자들한테 너무 무리하게 희생을 강요하는 거 아니냐.
외화보험에 근로자들이 달러를 넣고 있습니다.
사분의 일 정도가 비어 있습니다. 주유소들은 이를 채우기 위한 뜨거운 경쟁에 들어갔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모두 똑똑하고 부지런하고 열심히 일들 하시고 그러니까 잘 될 걸로 믿는다고 우리 아이들한테요 위로했어요, 오히려.
자, 우리나라 사회를 아주 크게 바꿔놓게 되는 계기가 됐던 어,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라고 볼 수 있고, 외환위기 당시에 이제 아이엠에프로부터 빌린 돈이 가장 대표적이긴 하지만 그 외에도 아이비알디, 에이디비, 그리고 미국, 일본, 독일, 프랑스, 영국, 캐나다, 오스트레일리아 등 칠 개국으로부터 빌린 돈도 있었다는 점. 그리고 이 때문에 국제금융기구의 관리와 통제를 우리나라가 이유로부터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 더 볼까요? 아니, 시간이 없으니까 <laughs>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이 외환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이 그 다음 정부로 바로 이어지기 때문에 김대중 정부부터 이제 시작됩니다. 김대중 정부는 대기업 및 금융기관의 대상을 구조조정을 추진하기 시작했고, 이와 함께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라서 뭐 구조조정만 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국민들이 최소한 먹고 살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도 이 당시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한 어, 논쟁의 여지가 있는 시민사회 금모으기 운동이 이 당시 시작되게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금으로 달러화를 사서 우리가 부족한, 그래서 위기를 겪고 있는 외환위기를 극복하자라고 해서 정말 많은 금들이 모아지게 됐고, 결국 이천일 년 국제통화기금의 지원금을 음, 원래 이천사 년 정도에 모두 상환할 계획이었는데 조기에 상환을 하면서 극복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그냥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사실은 이런 외환위기가 우리나라에서 남겨놓은 상처가 너무나도 많아요. 예를 들면 많은 기업이나 은행들이 이 당시 들어왔던 외국 자본으로 인해서 어, 외국 자본의 소유율이 아주 지분율이 높아집니다. 이천사 년 십일월에 있었던 지금 그래프인데요. 삼성전자부터 시작해서 에스케이 주식회사까지 지금 주요 기업들의 외국인 지분율이 거의 뭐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거나 오십 퍼센트를 넘어서는 이런 모습들, 물론 현재도 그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실직자와 노숙인 그리고 비정규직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는 시작점이 됩니다. 지금 국가별로 장단기 근속자 비율 보여주는 그래프가 보이고요. 어, 오이시디 자료인데 지금 한국은 단기 근속자가 훨씬 더, 그러니까 짧은 기간 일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는 점을 볼 수가 있죠. 지금 이탈리아의 오십 점 일 퍼센트와 비교하면 우리나라는 이십 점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단기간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라는 점도 볼 수 있고, 지금 연도별 비정규직 규모를 보면 지금 천구백구십칠 년에 아이엠에프가 있었고 그 이후로 이제 비정규직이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 우리나라 사회가 정말 힘들어졌다 라고 하는 그 시작점은 외환위기부터 꼽고 있는 사람도 많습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세계화는 계속 확대가 되고 있고요. 당연히 우리나라도 그 세계화에 맞춰서 함께 발맞춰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다국적 기업들이 한국 시장에 침투가 심화되고 있는데 어, 교과서에 지금 청양고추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프죠. 청양고추는 중앙종묘라는 회사가 내놓은 새로운 고추 품종인데 제주도 고추와 동남아시아 고추를 교배한 뒤 경상북도 청송과 영양에서 시험 재배한 것이다. 그래서 청송의 청과 영양의 양을 따서 이름을 지었다. 청양고추. 그러나 외환 위기를 겪으면서 중앙종묘가 멕시코 회사에 인수되었다가 미국의 종자회사인 몬산토에 매각되었다. 팔렸다. 이후 우리는 몬산토의 청양고추의 어, 품종에 대한 이게 뭐라고 뭐라고 보여주죠? <laughs> 이 권리를 몬산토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용료를 지급하며 청양고추를 먹고 있다는 점이죠. 또 하나 다국적 기업의 양면성이라고 해서 다국적 기업으로부터 투자를 받은 국가는 경제 성장에 필요한 자본과 기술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국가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 라고 하지만, 그러나 다국적 기업은 목표 자체가 이윤 창출이에요. 그래서 투자 수용국의 경제 상황을 크게 고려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가장 대표적인 우리나라 예인데 미국의 다국적 금융투자회 기업인 론스타가 우리나라 외환위기가 발생했을 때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국에 진출해서 이천삼 년에 외환은행을 인수했는데 불과 오 년 뒤에 이를 다른 은행에 매각하여 이조 원의 차익을 남기고 떠났지만 그 과정 중에서 해고와 퇴직, 불이익을 겪은 외환은행 노동조합은 론스타를 상대로 칠 년 동안 맞섰지만 성과를 얻지 못했다. 문제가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사실 지금도 론스타 문제가 지금 정부와 소송을 벌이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면 어, 검색을 해보시면 바로 나올 겁니다. 론스타로 하면 또는 외환은행 론스타로 하면 아마 많은 내용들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때 남겨놓은 정말 상처가 어마어마하게 크구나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어, 미국, 중국, 유럽연합 등과 자유무역 협정을 체결하면서 보다 더 세계화에 어, 향해 나가고 있고, 우리가 아, 천구백구십칠 년 외환위기라고 하는 상처는 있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세계화에 잘 이겨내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 그리고 어, 많은 이득을 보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자유무역협정은 에프티에이는 어, 확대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이 세계화 속에서 우리가 잘 이겨내고 견뎌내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가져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와 관련된 탐구 교실이 이백구십칠 쪽부터 있는데 음, 금모으기 운동에 대한 다양한 평가예요. 그래서 사실은 교과서 앞서서는 어, 금모으기 운동을 그냥 긍정적으로만 표현했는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이, 가온, 누리라고 하는 네 명의 인물들이 지금 금모으기 운동에 대한 평가를 하고 있는데, 자, 문제를 어, 왼쪽에 표도 보이고요. 문제를 한번 보면 네 학생의 의견을 각각 한 문장으로 정리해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하나라고 하는 학생은 쭉 읽어보면 금모으기 운동이 부족한 외환을 확보하고, 그러니까 달러와 외국 돈을 확보하고 외국에 우리나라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준 사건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는 반면에, 둘이는 위기를 함께 극복하는 공동체 의식이 발휘됐던 사건이다 라고 보고 있고, 반면 이제 부정적으로 평가하는 두 학생, 가온이라는 학생은 세계적인 금가 하락을 가져와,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금이 막 나오면서 전 세계적으로 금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금의 시세보다도 싸게 처분하는 결과를 가져왔다. 어, 효율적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고, 누리는 애국심과 자발적 희생으로 포장돼서 결과적으로 포장으로 됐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부유층이나 일부 기업의 참여는 저조함으로써 오히려 어, 앞서 나가야 될, 보다 더 노블리스 오블리주를 보여줘야 될 부유층이나 일부 기업은 오히려 그러지 않았다라고 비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모든 진도가 끝난 다음에 시간이 좀 남는다면 이 토론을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어, 시간을 꼭 확보해서 한번 토론을 진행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생각을 해보시고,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